첫 강연이 어떤 강연인지 기억이 좀 나십니까?
첫 강연은 스피치 학원에서 강연했던 것 같아요.
아, 스피치 어떤 주제로 좀 강연하셨어요?
그때는 이제 사람이 어떤 얘기를 들을 때 메시지가 있고 메신저가 있다. 근데 이제 말은 맞는데 사람들이 잘 안 듣는 경우가 있거든요.
그렇죠.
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말했느냐에 따라서 어떤 자세로 말했느냐에 따라서 이 말이 최종 결과가 가져오는 것 같다.
맞아요.
근데 우리는 이 말이 맞냐 틀리냐만 따지는 것 같다.
그렇지. 예.
그래서 이 사람을 좀 생각해보자. 어떤 자세로 말했는지, 어떤 태도로 말했는지. 그래서 저는 이제 유재석 씨 이제 형님이신데 씨라고 하는 것도 참 그런데 형님이 이렇게 전화해서 그러시잖아요.
예.
여보세요? 그러면 너 똑바로 해.
어.
예.
너 어디야?
어.
빨리 들어가.
네네네.
어.
그래도 그게 좋잖아요.
그쵸, 그쵸.
왜냐하면 저 형의 마음을 다 아니까.
아니까.
그러니까 이 언어는 그냥 유희일 뿐이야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근데 죄송한데 본인 생각을 한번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맞는 게 예를 들어서 저도 그 관계를 알고 있으니까 형이 그 얘기를 하면 그 기분이 좋은 거죠, 사실은.
네. 기분 좋잖아요.
사실 그게 우리의 재미니까.
그쵸, 그쵸.
네.
예.
그게 뭐 전화해서 뭐 세호야 사랑한다. 형이 항상 기도하고 있어.
<laughs> 그럼 뭔 일 난 줄 알죠?
그렇죠.
그럼 세호가 깜짝, 무슨 일 있나?
형 왜 그래?
뭐지?
예, 예.
아. 그러니까 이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게 사랑도 아니고 형은 네 편이야 이런 것도 아니고 그 마음이 본질이지
그러네.
아, 맞네요.
그냥 언어는 그냥 이렇게 그냥 저글링 하는 것처럼.
아니, 그 이제 그렇게 강연을 하시다가 드디어 이제 뭐 이게 또 명성을 얻게 되는 그런 또 강연이 또 좀 있지 않습니까?
그 전에 어쩌다 어른 한 적이 있는데 그거 모음한 게 1,000만 뷰가 넘은 게 있대요.
예. 맞아요.
네.
이 사람 무조건 옆에 두세요. 요게 1378만 원. 와.
그러니까 사람은 위로를 받아봐야 자기가 힘들다는 걸 안대요. 이완이 돼봐야 내가 어느 만큼 굳었구나를 아는 거죠. 숨을 참으려면 숨을 잘 쉴 줄 알아야 돼요. 숨을 쉴지 모르면서 숨만 참으니까 병이 온 거예요.
그렇지.
요 진짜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거든요. 내 곁에 과연 어떤 사람을 둬야 이 관계에 있어서의 사실 요즘 분들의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. 예.
저는 형님 같은 사람이기도 하고 조세호 씨 같은 사람이라고도 생각하는데 막 이렇게 말로 뭘 하시지 않잖아요. 야, 너 뭐 이렇게 살아 저렇게 살아 뭐 이런 게 아니라 자기가 그렇게 살잖아요. 그럼 동생들은 아마 볼 거거든요.
네, 맞아요.
아, 형님이 이 치열한 방송 활동하고 그러면서 자기 관리하고 또 동생들 챙기고 스태프 챙기고 그러니까 그 말이 삶으로 말하는 사람.
아.
그래서 저는 삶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었으면 좋겠고 또 조세호 씨 같은 사람은 진짜 숨구멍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막 형을 웃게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또 그 동생 만나게 되면 막 웃게 되고 막 힘도 나고 어린아이처럼 나이가 먹으면서 점점 심각해지는데 한 번씩 이렇게 고래가 올라와가지고 숨 쉬는 것처럼 어린아이처럼 막 숨쉬게 하고 막 그런 형 그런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.
그렇죠. 예. 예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네.
아, 진짜 이게 또 말씀을 듣고 보니까 진짜 어떤 말보다도 삶으로 어떤 직접 진짜 지금 딱 떠오르는 분이 김혜자 선생님이에요.
네.
삶으로 보여주시는 분.
맞아요.
뭔가 많은 얘기를 하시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저희 후배들에게 아니면 보시는 또 많은 분들에게 뭔가 몸소 보여주시는 분이 김혜자 선생님이 아닌가. 아니 이게 이제 강연을 좀 많이 좀 하시다 보니까 요즘 그 분들이 느끼는 가장 큰 고민 좀 뭐가 있는 것 같으십니까?
네. 예전에 처음 강연할 때는 남편과의 관계를 많이 물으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나와 내 사이를 많이 묻는 것 같아요.
나와 내 사이요.
예. 내 열등감이든 내 자존심이든 내 과거의 상처든 아니면 요즘 내 인생의 갱년기든.
그러니까 진짜 나에 대한 생각들을 요즘은 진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나의 행복이 정말 중요하잖아요.
그러니까 약간 내가 해야 할 일을 내가 하고 싶지 않을 때에도 오래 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느낌이에요.
네.
내가 하고 싶을 때 했으면 무리하고 좀 힘들 수 있는데 내가 하고 싶지도 않아요, 이 일을. 그렇게 직장 생활도 해야 되고 인간관계도 맺어야 되고 그러니까 계속 숨을 참는 거예요.
맺어야 되고. 맞아요.
그 참다가 한번 그냥 보상으로 해외여행 가는 거예요.
그런 거죠.
그리고 해외여행 돌아와서 인천공항에서 짐 찾으면서 집이 제일 좋다고 얘기해요. <laughs> 나가면 개고생이고 김치찌개 엄청 먹고 싶다고. 그리고는 막 주방장이 해주는 요리 그거 막 한 30만 원짜리 그거 먹고는 막 물이 제일 맛있다고 그러고 이 집은 물이 제일 맛있다고 그러고. 그러니까 이게 자기한테 선물은 안 해주고 보상만 막 해주는 느낌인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억울하게 살았으니까.
그래요.
그리고 그걸 인정을 안 해주는 느낌인 거예요. 예를 들어 아 그렇게 해서 당신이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. 이렇게 집에서 인정이라도 해주면 분노가 사그러드는데 너만 힘든 게 살 건 아니다.
그렇지. 맞아. 그렇지.
그렇죠.
오빠 만나서 힘든 나도 생각을 해봐라.
<laughs>
오빠는 철저하게 이기주의다. 그렇죠. 아내분 아 나 갱년기야.
맞아.
그런데 그럼 아유 그래도 애 키우느라고 힘들어서 그래 진짜 너무 미안해. 내가 많이 못 도와줘서 이러면 좋은데 갱년기 3년 한다.
그렇지.
3년 그냥 아주 그냥 남들 하는 거 다 전부 하네 그냥 아주 그냥. 동네 좀 뛰어.
<laughs>
저녁에 어떻게 뛰냐? 후라시로 얼굴 비치면서 뛰어봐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좀 서로가 수고하고 애쓴 거를 안 알아주는.
그렇지. 좀 알아주고.
예.
그러니까 나도 때로는 좀 예?
네.
어딘가 좀 기대고 싶은데 서로가 다 그렇죠.
그럼요. 예. 서로가 다 그렇잖아요. 뭐 서로가 다 그렇죠. 서로가.
예.
그리고 또 뭐 아버지 세대들한테 인정을 좀 받으면 좋잖아요. 뭐 아버지 뭐 이번에 방송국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대단하다 대단하다 뭐 이러면 좋은데 겸손해라. 너 자만하면 안 돼. 피디님 말씀 잘 듣고 거만하면 제일 싫어해 사람들이. 너 뭐 하나 됐다고 생각하지 마. 아빠는 힘들게 컸어. 배가 고파가지고 칡을 먹으면서 너 너그 작은 아버지들 전부 가리키고.
<laughs> 우리 아버지도 칙 얘기하시는데. <laughs> 우리 아버지도 칙 얘기하시는데.
아 그러세요? 아 하셨어요?
예, 배고팠던 시절.
배고팠던 시절.
배고팠던 시절.
아버지 그렇게 배고팠다.
예, 먹을 게 없어서.
먹을 게 없어가지고.
예, 맞아요, 맞아요.
그럼 이제 이 아들들은 섭섭하잖아요. 그리고 아버지는 자꾸 주의와 경계만 줘요. 그리고 뭐 남편이 승진했을 때 뭐라고 했냐. 잘했다고 했대. 잘했다는 훈련할 때 하는 말인데 그거 왜 남편한테 했냐.
그럼 뭐라고 해야 됩니까?
놀라는 게 칭찬이래요.
<gasps> 아, 그래.
아, 그 소식을 듣고 뭐 아 대박. 이렇게 해야지 축하받는다는 거죠. 그렇지만 그러면 이제 그 승진한 사람은 그렇지 대박이지 이렇게 안 해요. 그냥 일만 많이 하는 거야. <laughs> 그냥 뭐 일만 많이 하는 거야.
<laughs>
별것도 없어. 그냥.
별것도 없어? 뭐가 달라져?
그렇죠, 그렇죠.
아니 그러니까 주변 사람이 놀라줘야 기쁘지.
아, 그러니까.
내가 놀라긴 그렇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도 타인의 어떤 그 상황을 대하는 이 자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. 김창옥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충분히 좀 축하해줘야 돼.
맞아요, 맞아요.
보통 근데 <laughs> 주변에 있으면 축하하는 마음이 크지만 야, 이럴 때일수록 잘해야 된다.
그렇죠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충분히 좀 그 본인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주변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아니 김창옥 씨 하면 또 이제 빠질 수 없는 게 이제 결혼은 선택, 모발 이식은 필수. <laughs> 요런 좀 뭐 현실 조언이라고 할까요?
결혼은 선택, 모발 이식은 필수라고 생각해요.
요런 것들이 조금 또 예.
제가 모발 이식을 3번 했거든요.
아, 그러셨어요?
예.
근데 그리고 그냥 공개를 하시네요.
뭐 요즘은 뭐,
뭐 전 그거
예.
예, 뭐 많이들 하시니까.
한 번 더 하고 싶더라고요. 예. 진짜 모발 이식은 하실 수 있으면 전 추천드려요.
예. <laughs>
제가 이거 뭐 그냥
진짜.
예.
저는 뭐 아버지 미안합니다. 저희 아버지는 이제 한평생 없으셨어요.
아,
아,
안녕하세요.
우리 조셉의 아버님.
예, 예, 저희 아버지 조 규자 성자.
예, 예, 예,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,
아, 네.
규성 씨가 규성 씨에게
예, 예, 예.
아, 네.
아버지.
한마디 좀, 예.
감사합니다.
아, 머리.
근데 예, 아버지는, 저 아버지는 뭐 보내 뭐 그럴 수 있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제 저는 이제 상관없다고 생각을 했는데
엄청 많으신데.
예, 예.
상관없어요. 근데 여기가 살짝
아,
아.
빠져요.
아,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먹으면 어쩔 수 없어요.
아, 약간 이제 거기서 오는. 근데 하면 되는 거잖아요, 맞죠?
아, 진짜 하세요.
네, 만약에 뭐 하게 되면.
지금 좀 몰랐어요. 얘기하시기 전에는 모발 이식을 하셨는데.
네. 엄청 자연스럽게.
요즘은 진짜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와, 진짜 요즘은 생착률도 되게 좋아졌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 네, 저 한 90% 났어요.
와.
와.
네.
오.
어우, 뭐 축하드립니다.
몰랐어요, 몰랐어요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축하드릴 일이죠.
유퀴즈에서 이 말 할 줄 몰랐네요. <laughs> 오늘 소통에 대한 얘기 할 줄 알고 소통 많이
아니 근데 이것도 소통이죠.
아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준비했는데.
아, 요즘은 모발 이식 진짜 많이 하신다니까요.
네.
예.